자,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Ssamdol이에요. 오늘은 영웅의 찬가 업데이트가 이제 곧 생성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떤 내용인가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야기해보기 위해서 방송을 켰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영웅의 찬가가 업데이트 되는데 업데이트 날짜는 10월 12일로 예정이에요. 10월 12일 예정인데 영웅의 찬가가 뭐냐면은 지난번에 봤죠? 지도 보면은 각각 원소가 4개 있는 고 업데이트인 것 같아. KVK. KVK가 이제 시즌 1, 2랑 빛과 어둠 시즌을 완료하면은 그 다음 시즌, 그게 아마 영웅의 찬가인 것 같아. 시즌 5인가 6인가. 진영은 이제 서로 다른 왕국 사이의 진영을 구성하고 함께 공동의 강적에 맞서 싸울 수 있다 합니다. 공동의 강적이라는 게 여기에 NPC인지 뭔지는 아직은 정확하게 모르겠어. 근데 내가 봤을 때 뭔가 NPC 같은 거 잡는 것 같기도 해. 그 다음 군단작전. 동일 진영의 연맹은 자유롭게 군단을 구성하여 전략을 공유하고 전쟁을 진행할 수 있다. 자유롭게 군단을 구성한다는 거는 지금까지 동맹이랑 방식이 조금 다를 것 같긴 해. 근데 요거는 이제 전략을 공유하고 전쟁을 진행할 수 있다. 이게 뭔가 새로운 컨텐츠인지 아니면은 그냥 우리가 지금처럼 하던 것처럼 디스코드에서 전략 공유하고 전쟁을 진행하는 건지는 알 수가 없겠네. 그래도 뭔가 색다른 게 뭔가 진영이라는 게 생기고 군단이라는 게 생기는 게 뭔가 색다른 느낌은 있어요. 그리고 스킬 조합, 여기에 제일 색달라. 부대가 다른 사령관의 스킬을 추가로 소지한다. 이성계가 리차드의 체력 회복 스킬을 소지하거나 이럴 수 있다는 느낌 같죠? 그것도 재밌을 것 같고. 그리고 마지막 영웅의 재림. 이번 시즌에서 전사한 부대는 시즌 종료 일정 비율에 따라서 반환된다. 싸움 더 열심히 해라. 어차피 병력 다시 어느 정도는 돌려줄게 라는 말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전쟁을 조금 더 부담없이 즐길 수 있다. 막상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새로 나오는 KVK 완전 재밌을 것 같아요. 앞쪽 서버에 가서 나도 좀 하고 싶다. 그리고 이제 물자보호 이벤트 최적화 요따위 건 그냥 넘어가고, 그리고 기타 최적화 내용이 또 신기한 게 많아. 자연의 선물 스킬이 사용이 불가능하도록 해. 그래가지고 이제 KVK에 연맹 자원 깔아가지고 다른 사람들 텔레포트 못 시키게 하는 거, 시간 이제 버는 거, 그거 이제 불가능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고대의 폐허나 어둠의 제단 중 한 곳으로만 부대를 파견해 진입할 수 있다. 이제 폐허 원래 두 군데였잖아, 우리 KVK에 보면은. 폐허가 두 군데였는데 이제는 한 군데밖에 못 들어간다, 요 말 같고. 그리고 과거의 영광 1단계 종료 이후에 왕국이 획득하는 버프가 원래는 공방생이 15%였는데 이번에는 공격력 50%로 바뀌었어. 요거를 봐도 그렇고, 자연의 선물 불가능한 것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영웅의 재림을 봐도 그렇고, 그냥 싸움을 되게 열심히 시키는 것 같아. 그리고 빠른 빠른 싸움, 좀 질척거리는 싸움이 아니라 빠르게 죽고 빠르게 끝나는 그런 싸움을 조금 추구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연맹 상점 내 연맹 회수 기능이 추가돼서 필요하진 아이템을 연맹 개인 포인트로 교환할 수 있다. 요거는 이제 내가 필요하지 않은 아이템들을 회수시켜가지고 연맹 개인 포인트로 바꾸고, 그 다음에 다시 가속으로 바꾸든 렌텔로 바꾸든 그런 걸로 바꿀 수 있다는 것 같아요. 그 다음 장비 도감 조각 선택 상자와 사령관 조각상 상자. 사령관 조각상 상자라는 게 있었냐? 뭐가 뭔지 모르겠어. 이거는 패스. 세론이 이제 보스가 추가되네. 마음에 들었고, 이제 고객센터도 이제 간편하게 할 수 있다면 성벽 위에 순찰병을 터치하면 고객센터 이용 가능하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사람들이 좀 헷갈려하는 게 관우 사령관 천리행 각성 스킬 적용 규칙이 개선된대. 관우 자신이 방패를 획득하는 동시에 스킬 피해 증가 효과가 발동하며 3초간 지속된다는데, 스킬이 원래는 지금은 관우가 방패를 획득해도 피해 증가가 안 된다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그거를 개선한 것 같아. 정확한 내용은 요거는 한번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뭔가를 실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윌리엄 1세 사령관 혈통의 비밀 스킬의 공격 범위가 확대된다. 이거는 윌리엄 처음 나왔을 때부터 이거 공격 범위가 너무 좁다는 이야기를 내가 계속 했었는데 요거는 결국 이제 버프가 되네요. 요렇게 이제 좀 대규모 업데이트가 곧 있으면 시작될 것 같은데, 대규모 업데이트 여러분들 준비해야지. KVK 시즌 1, 2 질리고 빛과 어둠 질린 사람들 앞쪽 서버에 넘어가가지고 요 새로운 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뭐다 빠잉. 끝.